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와나 씨발 이거 완전히 좆됐네. 제대로 빡세게 대가리 깬 But I feel like 소년점프 그림 이거 완전 클래식 그 shit. 주인공 초반 고통받고 각자 지고 무릎 앞바닥 쳐박고 야마부 짜샤 사실 다 축소적으로 위함이라고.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. 청춘 만화 빡세게 뜻 마음에서 무빙 슈부터 시작. 사랑 전 머리 위 슬램덩크 클릭 클릭 브롱 브롱 브롱. 예. 야, 이게 요즘 유행이라고 하고 힙합 망해라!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새끼들아. 넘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음악도 길어. 모험은 시작됐어. 마미손 가자 let's go. 돈 없는 미안해. 마이크 못 쳐서 미안해.
빈목살 덕화 창모 악당들아 기다려라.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마미손 내 인생 졸라 똥이에 손쉬운 성공 몰랐어 yeah. 몰랐어 실패는 졸라서 쉬운 성공은 화장 졸라고 yeah. 그니까 폴라보 포도 폴라 부분 냉장고 꺼내서 그 떡에 삼김 니 꼬라포 yeah. 마미손 내 인생 존나 뻥 yeah. 우주는 겁나게 크고 난 우주의 족박 날 떨어뜨린 심사위원 나빠. 콜 맞은 개구리처럼 난 지금 아파. 하나님 빌어요 내 맘의 사랑과 평화 평화 평화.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새끼들아. 넘어져도 쓸고 인생 길고 내 음악도 길어. 모험은 시작됐어. 마미손 가자 let's go. 돈 없는 미안해. 마이크 못 쳐서 미안해.
스윙스키디 팔로 코쿤 악당들아 기다려라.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빈목살 덕화 창모 악당들아 기다려라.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가자. 후렴에 붉은 어기 쓰고 복면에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? 모르지.
여러분, 여러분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. 네, 각자의 삶들 열심히 살아가시다가 또 다시 만나요. 저는 제가 사는 얘기 갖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네, 사인을 해드리고 싶은.